안녕하세요. 넥소드라이버 한기석입니다. 오늘은 차량의 가장 중요한 설정, 설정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차, 설명서를 보시면은 차량 설정에 관해서 어, 내용들이 나오긴 하지만 아, 이 설정을 어떻게 처음에 들어갔느냐, 이게 설명서에 자세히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 차를 접하시는 분들은 예, 설정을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음, 저 또한 설정을 들어갔는데 예, 굉장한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예, 차량을 설정을 통하여 내가 어떻게 차량을 운행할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차량 처음에 이렇게 음, 이렇게 이제 메인 화면이 있고요. 음, 설정 버튼이 여기 우측 상단에 있습니다. setup 누르시면 이렇게 설정에 들어갑니다. 설정. 자, 여러가지 설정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음, 뭐 다 중요한 건 아니고요. 예, 가장 중요한 건 이 차량, 차량 설정. 네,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자 보조, 드라이브 모드, 라이트, 도어, 테일게이트, 계기판 편의, 초기화 이렇게 있는데요. 맨 상단에 운전자 보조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 스마트 크루즈 다 아시죠? 차가 앞으로, 앞에 차가 나아가면은 내 차가 뒤에 쫓아가는 그 스마트 크루즈 기능 있는데, 이건 응답성입니다. 응답성. 음, 얘가 차가 앞으로 나가면은 내가 이 차를 따라가는데, 예, 어떻게 따라가게 할까? 조금 음, 응답성을 빠르게 해서 어, 빨리 쫓아갈 거냐, 아니면 조금 천천히 느긋하게 해서 느긋하게 갈 거냐. 응답성 누르시면은 빠르게, 보통 느리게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보통으로 했습니다. 차가 전진할 때, 가속을 낼 때 내가 바로 쫓아갈 거냐, 빠르게 할 거냐, 아니면 느긋하게 천천히 갈 거냐. 예, 저는 보통으로 했습니다. 뒤로 가서요. 자, 그리고 운전자 보조에 또 주행 보조, 주행 보조, 차량 정, 전방 차량 출발 알림. 스마트 크루즈 기능 해보시면은 차가 멈춰 있다가 앞으로 나아갈 때, 예, 바로 쫓, 내가 쫓아가는 게 아니라 내가 엑셀이나 어떤 버튼을 눌러서 어, 쫓아가게 되잖아요. 그때 예, 쫓아가게 될 때 전방 차량이 출발했을 때 알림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아, 나는 항상 전방 잘 보고 있기 때문에 필요 없어, 안 쓰셔도 되는데, 나는 전방 출발 알림을 알려줘. 어, 혹시나 내가 깜빡하고 다른 거 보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알렸으면 좋겠어. 알림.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유지를 보조는 음, 차로 이 중앙을 달려야 되는데 중앙 달리지 못하고 선을 넘어갈 경우에 요 이제 자동 자동주행, 예, 자동주행 핸들, 핸들, 핸들이 이렇게 가다가 탁 꺾이면서 예, 차로를 안에, 안에서 달릴 수 있게끔 차로 유지 보조를 해주는 거예요. 예, 요거를 체크해 놓으시면은 내가 선 넘어갈 경우 바깥에, 예, 여기 도로 선을 넘어갈 때 이 장치가 여기 버튼을 눌러 놓으면은 넘어가지 않도록 핸들을 조정해 줍니다. 누가요? 컴퓨터가. 고속도로 주행 보조. 네, 요거는 이제 똑같은 내용인데 고속도로에서 차 선 넘어가지 않게끔 보조해주는 역할입니다. 고속도로 안전구간 자동 감속. 뭐 백 킬로미터 구간, 백이십 킬로미터 구간, 카메라 있는 구간들 자동으로 감속이 됩니다. 고속도로 곡선 구간 자동 감속. 곡선 구간, 커브 구간 있죠. 커브 구간 백오십 킬로미터 달리다가 커브에서 속도를 내면은 차가 뒤집히니까 자동으로 감속을 해주는 겁니다. 어, 요렇게 다 저는 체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경고 시점. 경고 시점. 차가 만약에 사고가 날 것 같아요. 어, 사고가 날 것 같아서 위험해. 예, 그러니까 빨리 경고를 해줘라. 어, 빠르게는 없고 보통이 있네요. 보통. 아니면 천천히 해줘. 경고 느리게도 있고요. 음, 저는 보통으로 하겠습니다. 빠르게가 왜 없는지는 모르겠네요. 경고 음량. 경고 음량을 크게 할 거냐, 중간으로 할 거냐, 작게 할 거냐. 예, 크게 눌러볼까요? 네, 중간으로 하겠습니다. 운전자 주의 경고. 에, 운전자 주의 경고는 뭐 민감도 높게, 비-, 민감도 보통 끄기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내가 만약에 운전을 하다가 핸들을 놓거나 아니면은 다른 짓 하거나, 어, 아니면 되게 졸리거나 피곤해 하거나 하면은 이 자동차가, 이 차가, 어, 그 내 컨디션을 얘기를 해줘요. 어, 핸들을 뭐 잡아주세요. 뭐 눈을 크게 떠주시고 운전해주세요. 뭐 집중해주세요. 뭐 그런 경고 메시지를 해요. 그런데 그 민, 그 경고 메시지를 민감하게 좀 높게 잡아둘 거냐, 보통으로 해둘 거냐. 예, 너무 민감하게 잡아놓으면은 내가 조금만 좀 다 딴짓해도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해요. 경고를 많이 하겠죠. 예, 그런 소리 듣기 싫으면 그냥 끄시고요. 저는 보통으로 하겠습니다. 전방 안전.
전방 안전, 충돌 방지 보조, 경고, 끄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방에 내가 충돌할 것 같아. 그러면은 얘는 방, 이 경고를 해요. 띠리리리리 경고, 추돌하려고 합니다. 띠리리리리 하면서 내가 이제 브레이크를 안 밟아도 얘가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탁 밟아주는 거예요. 음, 경고를 하면서 이 브레이크까지 밟아주는데 이거는 이 두 번째 거는 경고만 해요. 충돌하려고 합니다. 띠리리리리리 하고 브레이크는 내가 밟아야 돼요. 예, 경고만 해주는 거예요. 그냥 끄기 이렇게 했는데 저는 경고해주면서 내가 브레이크 밟지 못할 경우도 생기니까 혹시나 다리에 쥐가 나서 브레이크 못 밟을 수도 있잖아요. 그때 컴퓨터가 밟아주면 좋죠. 음. 이렇게 있고 전방 안전 있고 차로 안전, 차로, 예, 사이드라인, 차 사이드라인을 넘어갈 경우, 넘어갈 경우, 넘어가면 진짜 안 되는데 넘어갈 경우에 이탈 방지를 해줘라. 그리고 핸들을 꺾어서 차로를 중앙으로 잘 달리게끔 해줘. 이탈 방지 보조를 해줘라. 아니야, 나는 보조 필요 없어. 그냥 경고만 해줘. 띠리리리 차선 넘어갔으면 띠리리 경고만 하는 거예요. 이거는 아무것도 안 하는 거죠. 예, 저는 차로 이탈 방지를 하면은 보조까지 해주는 거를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요. 만약에 예, 갓길에 만약에 차가 딱 뭐 공사 차량이 서 있어요. 갓길에. 그리고 내가 삼 차선으로 달리고 있었어요. 달리고 있다가 만약에 그 공사 차량이 삼 차선을 살짝 넘어와 있어. 그러니까 나는, 나는 삼 차선 달리면 그 차량 살짝 우측면이 부딪 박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럴 경우에 사람들이 차를 직진 안 가고 살짝 이렇게 가잖아요. 음, 이렇게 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요. 약간 꺾어서 가잖아요. 그럴 때 차선 살짝 넘어가잖아요. 네. 그럴 때 혹시나 이게 방지 보조가 작동이 되면은 핸들이 싹 꺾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가야 되냐면 핸들을 그냥 꺾어서 선 넘어가면 선을 넘어가지 말고요. 좌측 깜빡이를 끼고 살짝 넘어간 다음에 넘어가시면은 예, 어떤 이, 이 핸들이 자동으로 움직이거나 그렇지 않아요. 예, 왜냐면 좌회전한다는 표시를 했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해서 가면 좋은데 그냥 핸들만 꺾어서 가버리면은 이 방지 보조가, 이탈 방지 보조가 작동하게 되면은 어, 사고가 날 수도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차선 변경할 때는 조금이라도 넘어갈 때는 이 깜빡이, 깜빡이 꼭 켜셔가지고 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후측방 안전. 예. 후측방 안전에는 요 영상 표시라고 했는데, 요거는 예, 내가 이제 좌측 우측으로 깜빡이를 놓고 갈 때 이 화면이 뜨지요. 이 화면이 뜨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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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이 뜨죠. 예. 그런데 나는 영상 안 봐. 나는 백미러만 보고 갈 거야. 저도 이거 잘 안 봅니다. 예, 백미러만 봅니다. 그래서 그때 영상 표시가 안 뜨죠. 음, 우측으로 가도 영상이 안 떠요. 근데 나는 영상 표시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예. 해서 할 경우에는 이렇게 영상이 뜨게 됩니다. 아시겠죠? 영상 표시를 나는 보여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후방 교차 안전. 후방 교차 안전. 예, 요거는 내가 후진을 할 때, 예, 후진을 할 때 차가, 차가 뒤를 싹 하고 지나가잖아요. 그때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뒤로 그냥 갈 수도 있잖아요. 그때 빵 하고 받겠죠. 차가 지나갈 때 그 속도와 차의 그 움직임을 파악하고서 자동으로 딱 브레이크 잡아주는 거예요. 요게 후방 경고도 하면서 후방 뒤로 가면 뒤로 갈 때 경고도 하면서 이제 브레이크까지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후방 교차 안전이. 예, 요거는 저는 켜놓습니다. 사고 날 뻔한 음, 경우가 후진할 때 종종 있죠. 예. 그럴 때 이제 요거 써시면 유익하고요. 근데 좀 이게 문제점이 뭐냐면 어, 크게 뭐 위험한 거 아닌데도 얘가 브레이크를 잡을 때가 있어요. 처음에 이거를 딱 저는 이 작, 이 작동했을 때 어, 어디 뭐 차에 박은 줄 알았어요. 팍 쓰길래. 예. 갖고 이제 이게 작동을 한 건데 자동으로 이제 브레이크 잡아주는 게 작동하는 거였는데 저는 어디 건물 또는 뭐 어디 차에 박은 줄 알고 깜짝 놀라가지고 밖에 나가봤죠. 근데 멀쩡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요게 작동한 거였어요. 그래서 처음 쓰시는 분들은 조금 놀랄 수도 있으니까요. 어, 요거 좀 잘 주의해서 운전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에, 요거를 뭐 안 쓰시고 그냥 운전, 음, 하시는 분들도 어, 계실 거예요. 저도 이거를, 어, 간혹가다 요거, 요거, 요게 브레이크가 잡히면은 아, 좀 약간 좀 데미지가 와요. 사람 몸에. 예, 그래서 아, 그냥 꺼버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예, 근데 혹시나 위험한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켜놓겠습니다. 음. 요게 브레이크 딱 잡혔을 때 이게, 이게 팍 하고 서버리니까 이게 조금 약간 좀 놀라거나 좀 몸이 아플 수가 있어요. 예, 저는 많이 좀 놀래요. 이거, 이거, 어, 될 때마다. 예, 그래서 아, 요거는 좀 잘, 에, 생각하셔가지고, 예, 안전에 유익, 예, 좀 안전에 좀 이렇게 주의하면서 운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충돌 방지 보조.
충돌 방지 보조. <clears throat> 이제 이거, 이, 이거는 이제 뭐 요 그림을 보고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예, 제가 이제 우측 깜빡이를 켜고 우측으로 이제 차선 변경을 하려고 하는데 차가 쑥 하고 들어와요. 음. 그때 이제, 그때 이제 차가, 차가 이렇게 차선 변경하면 백 퍼센트 박는다, 사고 난다는 가정하에 이제 이 기능이 작동을 하는데요. 예, 이렇게 넘어가려다가 이제 이 충돌 방지 보조를 켜놓으면은 핸들을 꺾어서, 예, 차선 변경을 못하게끔 얘가 해주는 역할을 하죠. 요거는 이제 경고만 하는 거고요. 요거는 그냥, 음, 끄기고요. 어, 요렇게 눌러 놓으면은 이제, 에, 차선 변경할 때 혹시나 뒤에서 달려오는 차와, 어, 추돌을 하려고 할 때 요 핸들이 꺾어지면서, 음, 추돌 방지를 해주는 요것을 켜놓으시는 게 좋겠죠. 네, 이렇게 설정 요거, 음, 운전자 보조, 운전자 보조 요거 설정을 한번 해보았고요.